더 전설 찍었나?
말퓨리온!
1등급이야. 곧 찍겠다.
말퓨리온!
전설 언제 뭘로 달았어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얼마 전에 뭘로 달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자연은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
성기사였나? 흑마였나? 성기사였나? 드루이드나 뭐 이런 걸로 기본 되게 무난한 덱으로 찍었던 것 같아요. 자, 드루대 드루전은 필드 까는 게 무조건 중요합니다.
겨울맞이 축제를 즐기게라. 겨울맞이 축제를 즐기게라.
그럼 여기서 우상으로 돌아가는 것보다는 여기서는 정신자극의 망령을 먼저 던지고요. 친추 제가 했는데 받아주시면 안 되나요? 예, 죄송하지만 모르는 분은 받았다가 나중에 또 지우고 하기 때문에 잘 안 받고 있어요. 김정현님이시구나. 가보기 아냐? 주문을 발견해볼까요? 이번에 하수인 한번 찾아볼까요? 숲들 칼날이빨 좋겠다. 동전에 칼날이빨.
오늘 밤에도 먹잇감을 찾는다.
뭔가 은신 드루이드 같죠? 하스나 롤 말고 다른 게임 히오스도 하고요. 뭐 딴 것도 하고 바둑도 두고 전 하는 거 많은데요.
무슨 일이죠?
<laughs> 이거를 잡아버리면 상대가 여기서 천벌을 쓰면 하수인이 못 나갈 확률이 높고요. 그럼 제가 먼저 센진 발드를 쓸 수 있겠죠. 갓보기 컵에서 카메라 의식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인가요? 실제로 다시 보기 하니 아까 이거는 천벌이 있다면 썼을 텐데. 카메라를 의식한다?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디 봐야 되는지 헷갈렸는데 그 이후로는 의식한 적은 없는데? 굳이 의식한 적은 없어요.
사냥감 포착 완료.
아, 죽을 것 같은데 얘네.
자연을 위해.
자, 본체 한방 들어옵시다. 예, 바둑은 타이젬에서 한 5단 6단 왔다 갔다 하고요. 어우.
천벌 로데고. 이거는 지금은 교환의 숲수도 좋고 실바도 그냥 던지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상대가 천벌이 한 장 빠졌죠? 그럼 실바를 던졌을 때 얘를 뚫고 실바랑 생교환이 안 되거든. 그래서 그냥 실바를 던지고 때려주고, 혹시라도 천벌에 교환을 하게 되면 다음 턴에 뭐 상대가 6코스트 플레이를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지고정이 나갈 수 있죠. 바둑도 온라인으로 시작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재미가 없을 거예요. 휘둘, 교환, 벌목기인가요?
엘룬께서 제 창을 인도하십니다.
다라나스 정가. 바둑 방송은 재미없어요. 정적으로 바둑만 딱딱 두는 거기 때문에 바둑을 잘 두시는 분들 정도나 볼만하지 바둑을 모르시는 대다수의 분은 재미가 없어요. 로점이 전설 찍었네. 617등. 나보다 아래구만. 체스요? 뭐 적당히?
어디를 공격할까?
발드 도발을 2장 세우겠습니다.
어디를 공격할까?
자, 드루이드는 이걸 정리하기가 만만찮죠? 안녕. 그렇죠. 바둑TV 보면, 근데 바둑TV는 약간 어려울 거예요. 아, 완전 초보자분이라서 배우고 싶으시다면 학원 다니는 게 제일 좋아요. 학원 다니는 게 시간 좀 뭐하면 그냥 바둑, 월간 바둑 같은 거 사서 봐도 되고. 수세미. 야, 수세미가 뭐냐.
자연
방송은 아까 킨지 한 1시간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조금 더 하지 않을까 싶어요. 수세미. 수세미는 뭡니까? 내가 철수고 뭐고 다 들어봤지만 수세미는. 그렇죠. 동아리 활동하는 거 좋고, 아니면 요새 흑기사 잘 안 쓴단 말이야. 흑기사가 잘 안 쓰기 때문에
엘룬께서 제 창을 인도하십니다.
필드 힘싸움 어마어마하죠. 드루이드 상대로 안 밀리죠. 다 잡아줍니다. 그냥 천천히 다 잡아주고요.
엘룬께서 제 창을 인도하십니다.
여기서 이 TC를 내느냐 마느냐인데, 내면 다음 턴에 얘가 영능을 써도 킬각이 나와. 근데 안 내도 이 필드가 지금 11에 15에 16, 17, 18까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내가 얘가 내면 상대가 마티씨를 낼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안 바꿉니다.
자, 이러면
엘룬을 위하여.
여기서는 이 숲의 수호자가 한 장 나가는 게 좋아요. 어차피 상대에게 압박을 주고 그냥 필드 힘싸움을 하면 되니까.
지켜야 하오.
이긴 것 같죠?
어디를 공격할까요?
끝났죠? 이러면 이걸로 버틸 생각이면 뭐 뭘 해도 끝났죠? 딜로 뚫어도 끝나고. 하지만 최대한 코스트를 맞춰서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자, 이렇게
엘룬을 위하여.
분노를 느껴라.
자, 깔끔하죠? 2승. 이게 피니쉬가 필드 힘싸움을 잡으면서 <laughs> 그 뭐지?
상대는
저걸로 세나리우스 버프나 아니면 켈투자드로 이득을 보는 덱이에요.
죽음을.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전사 숲수는 바꾸고요. 전사 상대로는 3코 4코 어이구 좋죠.
겨울맞이 축제를 즐기겠다.
자, 여기서는 천천히 굳이 욕심내서 정자 센진할 필요가 없죠. 자, 이러면 여기서 센진 내면 상대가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안 보이죠.
링고 <laughs> 좋아.
온게임넷 1회전에서 3대0으로 졌어요. 철수형 친추하면 받아줘요. 죄송하지만 받아들이고 싶지만 못 받아들입니다. 자리도 없고 나중에 또 뭐 해설이나 대회할 때 지워야 되는데 그래서 그때 또 지우기 뭐하니까, 그리고 지금 하려면 또 다른 분을 지우면서 가야 돼요. 그래서 센진 쓰는 이유는 옆에 보시면 알겠지만 도발드루예요. 도발드루이드이기 때문에 그냥 버티는 덱이라서 센진이 아니라 벌목기 쓰면 상대가 무시하고 달리겠죠. 근데 센진은 그렇게 안 되니까 이렇게 도발만 세우는 거예요. 필드 힘싸움 좋게. 아, 그래서 상처받았구나. 저 긴 말 보내라니까. 아까 확인했는데 안 왔더라고. 자, 이러면 여기서 정신자극에 켈투를 썼을 때 상대가 얘를 마격으로 잡을 수 있거든.
맞춤형 갑옷입니다.
그래서 이 켈투는 빠르게 쓰는 게 아닙니다. 전사 상대로는 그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제압기가 확실하게 있잖아. 동전에 켈투를 써봐야 뭐 그냥 감독관의 마격, 뭐 내면의 분노의 마격, 소용돌이의 마격. 친구 200명이요. 예성전은 4대 1밴 정복전 룰입니다.
선택해야 한다.
자, TC 이거 내고 다음 턴에 아까 보인 대로 정신자극의 세나리우스로 버프를 쫙 줄 수 있겠죠. 근데 전사 상대할 때는 약간 뭐라 그래, 상대가 박밀인지 손님인지 모르지만 뭐 난투도 있고 그 다음에 마격도 있어서 생각을 잘 해야 돼요. 이 덱 초반에 안 약해요. 일반적인 드루이드보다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적인 드루이드 다 쓰는 급속 2장 다르나스 다 쓰고 망령 쓰고 추가된 게 나이사 한 장에 정신지배 기술자까지 추가돼서 오히려 초반에 그냥 드루이드보다 더 셉니다. 손패가 안 꼬여요. 나이사 한 장에 정신지배 기술자 한 장, 그리고 전쟁의 5대 용량 2장이 들어가면서 자군야포 4장을 뺀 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힘은 더 좋아요. 이거 냉법도 곧잘 잡아요. 어떻게 잡냐면 냉법은 하수인을 정리정리하면서 버티잖아요. 근데 물론 미드램프보단 약하지만 그 냉기법사 상대로 버프를 주면서 도발을 막 세워버리면 이거는 주문 도적에 약하고 그 다음에 완전 컨트롤 사제에 좀 약하고 좀 그런 편이죠.
장난칠 시간은 없어.
자, 이러면 상당히 곤란해졌죠. 지금 보니까 구울 쓰고 손님 덱이죠. 그럼 저 덱은 난투가 없단 말이야. 세나리우스나 켈투자도 나가면 게임 터집니다. 정고정은 켈투를 부활하는 느낌으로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쓰는 거예요. 그냥. 자, 여기서는 켈투보다는 정신자극에 세나 버프 주면 상대가 마격을 쓸 때가 너무 많아서 애매해지죠. 마격 써버리겠죠, 했다? 그렇죠. 다음 턴에 손님을 불리겠다는 생각 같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조금 빠르게 세나가 이렇게 나가면, 자, 마무리 일격 한 장 썼죠?
내가 이 군대의 땅을 평화시키.
혹시 여기서 또 손님의 뭐 네 분 때리고 마무리 일격을 쓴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TC 한 장에 뺏어올 수도 있고요. 켈투는 한 장만 살려도 이득이에요, 사실은. 왜냐면 얘 자체로 어그로가 너무 높고 그 다음에 얘가 뭘 살려도 이득이죠. 뭐 이런 1, 2짜리 도발만 아니면.
싸움이야? 나도 끼어야지.
때리고 불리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마무리 일격 한 장으로 얘까지 잡아버리면 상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한 거죠. 감독관. 이러면 마격 못 쓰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아, 마격이 있어요? 이러면 안 괜찮아요. 이러면 상대가 할 수 있는 정말 최선이에요. 그냥 내분 마격까지 괜찮은데 감독관까지 썼기 때문에 이거는,
PC130 정신분열기 작동!
자, 가져왔고 센진을 쓰고요. 어차피 상대를 다 정리할 수는 없잖아. 그러면 보세요. 얘로 얘를 잡아놓으면 두드려 받고 얘네 둘이 얘를 증식할 수가 없거든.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다 공격력이 3 이상이잖아. 그러면 여기서 또 추가 주문 카드가 나와서 소용돌이를 돌린다. 그러면 힘들어요. 근데 그것만 아니면 다음 턴에 제가 생필드를 내면서 상대도 이제 카드 다 썼거든요. 뭐 내면, 예, 뭐지? 전투 경로, 그 다음에 소용돌이 이런 거 안 나오면 돼요. 이거 만약에 제압하거나 늘릴 거 없으면 그냥 다 교환당하고 켈트자 나갈 수 있거든요. 상대가 여기서 영능만 쓰고 넘겼으면 좋겠다. 그럴 리는 없겠지. 소돌 다 빠졌어요. 뭐 카운팅 안 됐어요. 소돌 한 장, 두 장. 소돌 한 장에 죽음의 이빨 한 장 돌린 것 같은데? 박사붐 오케이. 이러면 완전 좋죠?
나이사 천벌 괜찮고, 켈투를 쓰고 싶은데, 켈투 써서 얘를 증식하고 싶은데, 때리고 천벌을 써서,
음.
때리고 천벌 써서 잡고 켈투가 나가도 되는데, 그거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잡고 드로우를 한 장 보고요. 휘둘 영능 쓰고 그냥 나이사까지만 써놓는 게 제일 깔끔하죠.
자연을 위하여.
자, 상대 카드 한 장이고요. 아, 두 장이고요. 이제 나이사가 빠졌기 때문에 그롬마시가 걱정될 수 있겠지만, 제가 그래서 이 덱에 제압기가 많이 없잖아. 그래서 나이사를 두 장을 썼어요.
네가 보인다.
광전사. 자, 이러면 이쁘게 교환하고 그냥 이게 나가면 되겠죠? 켈투가 여기서 나가도 되는 게, 사실 켈투 나가도 상대는 이걸 제압할 수가 없거든요. 켈투를 그냥 던지겠습니다.
자연을 위하여.
이래놓고 다음 턴에 얘는 뿌들각을 한번 보죠.
사들이 나 켈투자드가 사냥감 도착 완료. 영을 받들라.
때리고 전투경로, 그 다음에 격돌 마격, 뭐 이런 식으로 제압하는 게 상대는 최선이겠죠. 승리. 강력하죠? 그러니까 옛날 손님 덱에는 이 덱이 좀 버티기가 힘들 수도 있었어요. 상대가 그냥 막 달려버리기 때문에. 근데 요새 손님 덱에서는 오히려 미드램프 드루보다 상대할 만해요. 왜냐면 버티는 도발이 많고 애들이 공체합 자체가 높아서. 상대 손님이었어요. 리노랑 상선 자체도, 그러니까 리노 잭슨이 버티는 덱이라 안불각만 이쁘게 맞지 않으면 제가 괜찮죠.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힘싸움 자체가 이 덱은 웬만하면 잘 안 밀려요.
자연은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
힘싸움이 너무 좋아. 자, 들으면 정신자극 망령 먼저 낼 수 있고요. 세나리우스 없어도 되는데 저는 세나리우스가 상당히 중요한, 이 덱에서 켈투 세나는 대체가 거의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그 유니크한 힘들이, 엄마?
겨울맞이 축제를 즐기게나.
이거는 정망급 벌과 맞먹는 정망급센. 램프드루라는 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예전에 이제 램프의 진이 있잖아. 그런 애들처럼 갑자기 막 빡 이렇게 튀어, 뭐 이렇게 막 증가한다, 약간 갑자기 튀어나온다 이런 느낌으로 램프들하고 많이 쓴다고 들었는데, 어그로 드루랑 다른 거예요. 그냥 급속성장과 정신자극 쓰는 미드레인지 드루이드를 전부 램프 드루라고 통틀어서 얘기해요.
엘룬께서 제 창을 인도하십니다.
자, 이러면 여기서는 간단하죠. 자, 어떻게 하냐. 센진을 내고 나가서 잡아줍니다. 여기서 이거 아끼는 게 아니에요. 천벌 맞으면 죽으면 아깝지 않아요? 안 아까워요. 전혀 안 아깝습니다. 제가 여기서 하수인만 붙으면 되는데 하수인이 많죠. 저 여기서는 나이사를 아끼지 말고 그냥 던져요. 이게 핵심입니다. 여기서 나이사 아끼지 않는 거. 여기서 제가 손해볼 수 있는 각은 상대가 교환하고 숲수를 잡는 건데 나이사가 두 장이잖아. 요새 드루이드는 공격력 7 이상의 하수인을 박사부 정도밖에 안 쓴단 말이야. 누더기 교환하겠죠 이건? 그럼 휘둘러치기가 이쁘게 나오고요. 아니면 제가 여기서 실바를 내도 돼요. 실바를 내면 상대 교환각이 되게 애매해지거든요. 근데 실바를 냈다가 침묵 맞고 교환당할 수 있으니까 그냥 휘둘러치기에 교환하고 해도 되는데, 그럼 제가 필드를 또 뺏긴단 말이에요. 저는 그냥 실바를 낼게요.
장난칠 시간은 없다.
안 때립니다. 숲수가 있었으면 이걸 안 내고 숲수를 잡고 교환을 했겠죠. 그게 확실하니까. 근데 이거는 숲수가 손에 없단 얘기죠. 굳이 숲수 대신 동전에 누더기 골렘을 낼 이유가 없죠. 이걸 잡을 수가 있는데. 상대가 숲의 수호자라는 카드가 없단 얘기고, 그럼 저는 편하게 필드를 던질 수가 있고요. 그럼 이 실바를 숲수 없이 제거하기 힘들죠. 실바를 제거할 수 없을 때 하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예, 무시하고 달리는 거죠. 휘둘러치기가 이쁘게 나왔죠. 아, 급속도 이쁘게 나왔죠. 휘두를 찹찹 쓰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실은 급속은 좀 아껴야 되는 게, 제가 이제 핸드가 말라가잖아. 지금 급속 던져봐야 큰 의미가 없어요. 저는 나중에 이걸 드로우로 쓸게요. 제가 자군야포가 있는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여기서 상대가 휘둘로 이걸 정리하거나 천벌 영능으로 정리하면 이 코스가 남아서 아무것도 못하고 내가 누더기를 먼저 쓸 수 있겠죠. 자, 문제는 이걸 잡고 내가 이걸 했을 때 상대가 다음 턴에 박사붐 나올 텐데 두 번째 나이사가 나오면 좋겠죠. 근데 그게 없으면 박사붐에 좀 고통받을 수 있어요. 오, 지구정, 센진, 습수. 이러면 박사붐이 나와도 교환은 되겠죠? <clears throat> 박사붐 나와도 교환 이거하고 누더기까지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애매하죠. 박사붐 외에 다른 카드는 이 필드를 뺏기가 좀 애매해서 거의 있으면 유일한 선택인데, 자, 이러면 아끼지 말고 교환하고요. 이거는 먼저 여기서 정신저격까지 써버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아니다, 영능을 먼저 쓰고요. 이걸 잡아줍니다. 폭탄을 얘가 맞아줘요. 안 맞아주네요. 이 새끼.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이렇게 해버리고 정신자극에 누더기까지. 어차피 저는 한 장씩 내는 거라 정신자극이 큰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폭탄을 하나 없애는 게 조금이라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신자극을 아꼈으면 나중에 뭐 센진 플러스 저기 뭐야 뭐 켈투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센진 플러스 뭐 전쟁의 고대 정령도 할 수 있는데, 어차피 저는 한 장씩 던지는 힘이 센 덱이라서.
음.
자, 상대가 한 템포 늦추면서 드로우를 확보했죠. 자, 여기서 켈투 나오면 너무 좋아요. 와우. 드로우 한 장 보고요. 이거는 근데 드로우를 보기 전에 교환하고 영능 써서 이걸 잡아주고요.
분노를 느껴라.
아, 안 맞아주냐. 잡고 켈투 내면 끝났어요. 이거는 드루대 드루이드에서는 TC로 뺏어오지 않는 이상 이길 수 없습니다.
켈투자드가
이 한 방 살리는 것만으로 끝났어요. 숲수로 얘한테 침묵을 걸어도 의미가 없고요. 하수인이 너무 세서. 한 번 이렇게 살려버리면 드루이드 드루전에서 질 수가 없어요. 도발도 있고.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자, 숲수를 걸었지만 68짜리 하수인을 어떻게 잡을 거죠? 우상 그냥 교환해주고 버티면 필드를 뺏길래야 뺏길 수가 없죠.
자비를 구하라. 자연을 위하여.
자, 이렇게 해주고 센진까지 내버리면 상대는 자군야포 쓰는 드루이드이기 때문에 이 필드를 도발이 지금 3개예요. 못 뚫습니다. 그리고 이 자체만으로도 센 하수인이고, 드루이드 상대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필드를 무조건 가져오는 겁니다. 혹시라도 비룡 휘도를 생각하면 체력 3 이상으로 유지하면 좋고, 그게 아니면 뭐 2 이상으로만 유지해놔도. 이거는 드루이드의 어떤 새로운 카드죠. 되게 좋은 카드. 1코스트 드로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자, 나이사도 못 쓰고요. 자, 먼저 우상을 볼게요. 야생의 포효 나오면 끝나죠? 하, 장난 아니죠? 자, 숲의 영혼 고릅니다. 이거 숲의 영혼을 고른 순간 게임은 끝났어요. 지금은 켈트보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이걸 쓰잖아요. 상대 나갈 겁니다. 이 필드 절대로 못 정리해요. 숲의 영혼이 이렇게 쓰여지면 어떤 걸로도 정리 못해요. 뒤틀린 황천 안 되죠. 뭐 난투 안 되죠. 이거는 그 도적의 소멸밖에 없습니다. 소멸. 소멸로 이걸 싹 다 올려야 돼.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자, 숲수 걸죠. 도발을 뚫고 있죠. 어떻게든 작은 야포로 뚫어보려고. 이걸 뚫어내고 다음에 두 번째 작은 야포를 쓴다? 난 이게 또 있죠. 자, 이러면 뭐 뚫을 필요도 없이 때리고 때리고.
자연의 분노를 느끼 자연을 위하여.
자, 깔끔하죠? 예. 엄청나죠? 사실 이 판 아까 켈트자가 나왔을 때 끝난 판이었어요. 그 타이밍에 켈트자가 나왔을 때.